이럴 거면 그냥 차라리 대통령이 당대표 지명하세요. 윤핵관이 날린 국민의힘 인사들을 살펴볼까요? 혜성처럼 등장해 당대표까지 되었던 이준석, 전 원내대표 나경원, 대통령 선거까지 출마했던 유승민까지 이제는 안철수 차례입니다. 대통령이 당선 이후 안철수와 단 한 번도 밥도차도 안 했다. 대선 시절 안철수가 윤석열 후보가 대통령 되면 일 년 안에 손가락을 자르고 싶어질 거라고 하지 않았나? 이상민 장관 사퇴를 주장했다. 인수위 때 하루 동안 가출했다. 끝없이 안철수를 디스하는 윤핵관들. 한마디로 윤석열 대통령이 안철수를 싫어한다는 겁니다. 이유는 단 하나, 안철수가 김기현을 앞선다는 여론조사들 때문입니다. 일반 여론조사 일 위 유승민은 당원 백 퍼센트 룰 변경으로 퇴출시켰고, 당심 일 위 나경원은 대통령실까지 나선 왕따 공작으로 자퇴시킨 뒤 윤핵관들이 김기현 당선을 확신하는 분위기에 느닷없이 안철수가 앞서니 놀라긴 놀랐을 겁니다. 설상가상으로 이준석 대표 측에서 천하람 후보를 대리 출마시킨답니다. 애초 최고위원 출마를 검토하고 있었다는 천하람, 그를 당대표로 전환하게 만드는데 이준석이 결정적 역할을 한 게 아니냐는 게 중론. 천하람 후보 출마로 국힘 전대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진 것은 당연지사. 세간에서는 천하람 출마로 안철수 표가 분산돼 일 차 투표에서 김기현 후보가 오십 퍼센트 이상 득표로 당선될 것이란 예측도 나오지만 이 강 구도로 굳어져 가던 국힘 당대표 경선이 이 강 이중 구도로 바뀔 거라는 예측이 우세하죠. 일 차 투표에서 과반 후보가 나오기 어렵게 되고 안철수, 김기현 두 후보가 결선 투표에 나설 경우 안철수 후보가 이긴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이어지고 있으니 윤핵관과 대통령실이 가만히 있을 수 있겠습니까? 안철수 후보 한 유튜브 채널에 출연해 윤안연대를 호기롭게 강조합니다. 윤안이 잘 맞는 연대, 윤안연대, 즉 윤석열 안철수 연대라고 말했죠. 대통령실이 대통령 전원 당무 개입으로 제동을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실체도 없는 윤핵관 표현은 책임 있는 정치인이 쓸 말이 아니다라고 했다며 윤핵관은 대통령을 직접 공격하고 욕보이려는 표현 아니냐며 분노했던 겁니다. 대통령을 당대표 경선에 끌어들이고 대통령과 당대표 후보를 동격으로 만드는 윤안연대라는 말에 대해 비상식적이며 무례하다고 불쾌감을 드러냈다고 합니다. 마음이 쪼그라든 안철수 후보 윤안연대 표현에 대해 한 발 물러섭니다. 허, 이게 다 무슨 꼴입니까? 어처구니 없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어떤 당대표 선거에서 대통령실이 이렇게 직접적으로 노골적으로 개입했답니까?
당무 개입은 대통령실이 하고 있으면서 안철수나 나경원이 당대표 선거에 대통령을 끌어들였다고 비난하는 건 또 뭔가요? 윤핵관이 윤심이 김기현 후보에게 있다고 할 때 가만히 있던 대통령실이 나경원이나 안철수가 내가 친윤이라고 하면 발끈하고 나서 반박하는 게 더 이상하지 않습니까? 대선 후 지금까지 기억나는 것이라곤 윤석열 검찰의 정적 죽이기 보복수사와 이준석, 유승민, 나경원, 안철수 퇴출, 윤핵관 권력투쟁밖에 없습니다. 그들만의 권력투쟁 지긋지긋합니다. 윤심과 윤핵관만 있는 국힘전대, 낮이나 밤이나 권력투쟁에 혈안이 된 여당, 결국 국민이 기댈 곳은 민주당뿐. 민생은 민주당, 민주당이 더 분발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이슈로 어지러운 세상 함께 하겠습니다.